안녕하세요. 혹시 맨날 스트레칭 하는데도 몸이 계속 뻣뻣하지 않으세요? 분명히 풀어줬는데 왜 다음 날이면 똑같을까요? 오늘은요, 우리가 믿어왔던 스트레칭이 어쩌면 정답이 아닐 수도 있다는 이야기, 그리고 진짜 해결책은 과연 뭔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 아마 어? 이거 완전 내 얘긴데? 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. 아무리 마사지하고 늘려줘도 다음 날이면 돌처럼 굳는 목, 평생 유연해질 것 같지 않은 허벅지 뒤쪽 근육. 만약에 말이죠. 우리가 지금까지 완전히 헛다리를 짚고 잘못된 문제를 풀고 있었던 거라면 어떨까요? 자, 그럼 우리가 왜 자꾸만 제자리 걸음인지 바로 이 스트레칭의 덫이라는 것부터 한번 들여다보죠. 아, 이거 진짜 너무 익숙한 패턴이죠? 근육이 뭉쳐서 쭉 늘려주면 그 순간만큼은 와, 시원하다 싶어요. 근데 그거 아세요? 그 느낌 진짜 잠깐이에요. 바로 그 순간 우리 뇌가 깜짝 놀라서 어, 안 돼, 위험해 하면서 근육을 다시 꽉 조여버리는 거죠. 이게 바로 우리가 매번 밑 빠진 독에 물 붓기처럼 느끼는 이유입니다. 아니, 뇌는 대체 왜 그러는 걸까요? 좋은 일 해주는 것 같은데 말이죠. 자, 지금부터 우리 뇌에 아주 똑똑하고 중요한 이 보호 본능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. 오늘 내용의 핵심 키워드 바로 보호적 긴장입니다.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요, 여러분. 근육이 잘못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. 우리 뇌가 딱 보니까 어, 이 관절 좀 불안한데? 약한데? 싶은 거죠. 그럴 때 그 주변 근육들한테 야, 다들 모여서 꽉 잡아 하고 명령을 내리는 거예요. 일종의 아주 지능적인 비상 신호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이 문장 정말 와닿지 않나요? 마치 우리 뇌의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죠. 야, 지금 이 관절 지킬 힘이 없어. 이러다 다치기 전에 그냥 꽁꽁 묶어서 잠가버리자! 하고 외치는 거예요. 어떻게 보면 되게 처절한 그런 구조 요청인 셈입니다.
뇌가 생각하는 과정은 되게 단순하고 논리적이에요. 자, 일 단계, 몸에서 어딘가 약하고 불안정한 곳을 스캔해서 찾아냅니다. 이 단계, 어? 이러다 다치겠는데? 하고 잠재적인 위험을 감지하고 겁을 먹죠. 그리고 마지막 삼 단계, 근육을 꽉 조여서 마치 자연산 보호 깁스를 채워버리는 겁니다. 더 이상 위험하게 움직이지 못하게 해요.
자, 그럼 이 고집센 뇌를 어떻게 설득해야 할까요? 윽박지른다고 될 리가 없죠. 우리는 뇌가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로 말을 걸어야 해요. 그게 바로 근력이라는 언어입니다.
바로 이겁니다. 오늘 내용에서 딱 하나만 기억해야 한다면 바로 이 문장이에요.
근육이랑 씨름하지 마세요. 그 대신에 뇌를 찾아가서 괜찮아, 이제 여긴 안전해. 그러니까 힘 좀 빼도 돼 하고 안심시켜주는 게 먼저라는 거죠.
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근력 운동이요, 그냥 알통 키우는 게 전부가 아니에요. 이게 바로 뇌랑 대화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. 전문적으로는 신경근 조절 능력을 키운다고 하는데요. 쉽게 말해서 뇌한테 보세요, 이 관절 이제 튼튼해서 제가 잘 컨트롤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제발 걱정 마세요 하는 아주 강력한 안정의 신호를 보내주는 겁니다.
자, 이론은 이제 좀 감이 오시죠? 그럼 이걸 우리 몸에 직접 한번 대입해 볼게요. 아마 다들 한 번쯤은 겪어보셨을 아주 대표적인 두 가지 사례를 가져왔습니다.
첫 번째 주자, 바로 지긋지긋한 햄스트링입니다. 아, 진짜 허리만 숙이면 땡기고 아무리 스트레칭해도 다음 날이면 원상복귀되는 그 느낌. 다들 아시죠? 근데 있잖아요. 진짜 범인은 햄스트링이 아닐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.
우린 맨날 억울한 햄스트링만 붙잡고 늘리고 있었던 거예요. 근데 알고 보니 진짜 문제는 바로 그 뒤에 있는 엉덩이 근육, 즉 둔근이 약해진 거였습니다. 뇌 입장에서는 어? 주력 선수인 엉덩이가 빌빌거리네? 야, 햄스트링, 네가 대신 나가서 빡세게 버텨! 하고 비상동원령을 내린 거죠. 그러니까 해결책은 뭐겠어요? 엉덩이를 튼튼하게 만들어서 뇌를 안심시키고 햄스트링한테는 이제 너 혼자 그렇게 무리 안 해도 돼 라고 알려줘야 하는 겁니다. 그래서 무작정 스트레칭만 하는 게 아니라 좀 더 똑똑하게 접근해야 해요. 예를 들어서 루마니안 데드리프트 같은 운동 있죠? 이건 햄스트링이 힘을 딱 주면서 안전하게 늘어나는 법을 배우게 해주는 거예요. 일종의 재교육인 셈이죠. 그리고 glute bridge 같은 운동으로 문제의 근원이었던 약한 엉덩이를 직접적으로 강화해주면 당연히 햄스트링이 짊어지고 있던 과도한 짐을 덜어줄 수 있겠죠?
자, 두 번째 사례로 넘어가 볼까요? 이건 뭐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보는 우리 모두의 문제죠. 바로 구부정한 어깨, round shoulder, 그리고 그 때문에 꽉 막힌 듯한 가슴 근육입니다.
이것도 똑같아요. 가슴이 답답하다고 맨날 가슴만 늘립니다. 하지만 사실 진짜 원인은 등 근육이 약해서 어깨를 뒤로 쫙 당겨주지 못하는 데 있을 수 있어요. 우리 몸 앞뒤가 팽팽한 고무줄이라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. 뒤에서 당기는 힘이 약해지면 당연히 앞으로 쏠리겠죠? 그러니까 해결책은 명확합니다. 약해진 등을 강화해서 이 고무줄의 균형을 다시 맞춰주는 거예요. 그럼 어깨는 저절로 제자리를 찾아갑니다.
그럼 어떤 운동이 좋을까요? 예를 들어 푸시업을 하더라도 가슴을 바닥에 닿을 듯 최대한 깊게 내려가 보세요. 이게 가슴 근육을 강화하면서 동시에 스트레칭까지 해주는 아주 효율적인 방법이거든요. 그리고 등 운동, 여러 가지 로우 동작으로 등 근육을 단련해주면 어깨를 뒤로 당겨주는 힘이 생기잖아요. 그럼 굳이 애쓰지 않아도 가슴이 활짝 펴질 수 있는 공간이 생기는 겁니다. 결국 핵심은 뭐다? 바로 앞뒤 밸런스입니다.
자, 이제 좀 퍼즐이 맞춰지는 것 같죠? 이 모든 걸 바탕으로 앞으로 우리가 몸을 대할 때 가져야 할 새로운 생각의 틀, 새로운 마인드셋을 딱 정리해 드릴게요.
앞으로는 딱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. 첫째, 뻣뻣하다고 무작정 늘리지 마세요. 오히려 그 근육을 전체 범위에서 컨트롤하면서 강화시켜주세요. 둘째, 스트레칭을 하더라도 그걸로 끝내지 말고 반드시 힘을 쓰는 능동적인 움직임과 결합해주세요. 그리고 마지막, 이게 진짜 중요한데요. 뭉친 곳만 보지 말고 그 반대편에 있는 짝꿍 근육을 강화해서 몸의 균형을 맞춰주는 겁니다.
그러니까 여러분, 이제부터 뻣뻣한 근육을 원망하지 마세요. 그 근육은 고집을 부리는 게 아니에요. 오히려 저 너무 약해요. 제발 도와주세요. 하고 필사적으로 신호를 보내고 있는 거니까요. 자, 이제 우리 몸이 보내는 그 신호에 제대로 귀 기울여 볼 준비 되셨나요?